자, 안녕하세요. 송기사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현재 랑그릿사 중국 서버 본선 8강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페라키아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경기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아마 페라키아가 밴을 안 당했기 때문에 페라키아가 나올 것 같은데 이 페라키아가 얼마나 악랄한지 지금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왼쪽은 페라키아가 먼저 잘렸기 때문에 엔야가 곧바로 나온 모습이고, 우리 발가스가 이 픽으로 나올지 뭐 어떻게 될지 밴 픽이 예상이 안 되는데요. 우리 빠박이가 일단 픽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럼 빠박이가 밴을 당할까요? 빠박이가 밴을 안 당하는데요. 그렇습니다. 어찌됐든 왼쪽 분은 크앙, 그 다음에 엔야, 그 다음에 안경녀 이렇게 골랐고요. 이제 빠박이가 나오나요? 아니야. 완전 그냥 지금 오른쪽 분은 페라키아 키우기 같은 느낌인데요. 얘가 능력치 15% 증가시켜주고, 그 다음에 얘가 세브리 강화시켜가지고 공격력 30%짜리 버프 주고, 그 다음에 얘가 뭐 레이저빔 같은 거 발사하던데 그걸로 어떻게 해보려는 속셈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일단 로젠실. 오, 왼쪽 분은 좀 상당히 마법사 마법사 한 덱이네요. 마법 마법 덱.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. 지금 현재 이거 새로운 SP 용병 들고 있네요. 맹독박쥐술사거든요. 맹독박쥐술사. 그 다음에 얘는 그 신관이 아니라 그 뭐냐, 말 타는 신관 있잖아. 이거는 마녀고, 아유, 그 SP 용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얘도 이거 SP 용병입니다. 텔레포트 들고 있네요. 이거는 그거야, 그거 황야탐사대. 이거는 그거 상하보병. 너무 어려워요 게임이. 좋습니다. 뭐 무슨 스킬을 들었는지 솔직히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봐보도록 하죠.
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。
로젠실 정말 간만에 등장한 것 같은데, 일단 로젠실이 디버프 면역을 부여를 해줬어요. 껍질. 오, 이게 페라키아 그 병종 변환을 막아주나?
言うだけ無駄だ。これを食らえ。
그러면 다시 로젠실이 떡상? 하는 건가?
私は侮らないでほしいですわ。
일단은 초절. 오, 어떻게 암살자랑, 오, 뭐요? 일단은 암살자가 된 란디우스입니다.
私の言葉は禁忌の 断
클래스가 일단 서로 바뀌었고요.
り。見よ、燦然と輝く勝利の光よ。
미오 공buff가 아니고 이동력 버프, 재행동이죠.
芦屋への怒りを受けよ。
예언 들어갔어요. 엔야 같은 경우는 3stack이 되기 전에 끝내는 게 좋기는 하죠.
디버프 잔뜩 부여를 했고요. 그래도 오른쪽 분이 힐러가 없네요. 힐러가. 와, 지금 얘 이름, 얘 뭐더라? 이름이 애시엔. 애시엔 같은 경우는 침묵이 걸렸고, 지금 투창 메타인가?
セイラム王国の血 筋は私が守る。
투창 메타? 투창. 지금 이 가면녀도 투창을 던지고, 그 다음에 우리 얘 이름 뭐, 얘 그 페라키아도 투창을 던지지 않을까?
無礼者、騎士の忠誠を軽んじるな。
그러니까 레이저빔 발사하더라고요.
私の言葉は禁忌の断り。
과연 페라키아의 강력함이 어느 정도일지.
消滅の時だ。
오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
偽りに満ちた世界で定められ終末。
오. 일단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녀석이 클래스에 따라서 스킬이 바뀌는데, 암살자 클래스라고 한다면 그 스킬을 암살자 클래스로 해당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호위무시 공격이 됩니다. 그리고 스킬 사거리가 플러스 2가 돼. 그리고 지금 근데 어차피 지금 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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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봐. 제가 보여드릴게요, 이게. 그러니까 지금 얘가 암살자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 스킬로 된 거거든요. 이게 스킬 사거리가 플러스 2여가지고 4칸으로 공격한 거고, 그 다음에 얘가 다시 날개로 바꿨잖아요. 날개로 바꾸니까 그 암살 스킬은 사라지고 이렇게 이 스킬로 바뀌었어요. 그렇습니다. 그 이동력 플러스 2, 뭐 질주 같은 스킬로 바뀌었어요. 그리고 얘가 왜 죽지 않았냐면, 얘 같은 경우는 상성 공격으로 공격하지 않으면 한 번 부활해요. 쿨 타임이 5턴이긴 한데 뭐 다시 발동하기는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부활을 했습니다. 뭐야, 또 집에 안 돌아가?
偽りに満ちた世界。
오오오, 오오오오, 각성기.
分身だけが真実よ。
근데
私の瞳には暗闇しか。
죽었는디? 죽었다.
私は侮らないでほしいですわ。
여러분. 일단 페라키아가 강렬한 찌찌를 보여주면서 일단 최후를 맞이했습니다. 오, 그렇습니다. 뭐 딱히 그렇게 확 임팩트 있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네요. 아, 임팩트는 있었지. 그치? 각성기. 그 각성기 모션이 상당히 임팩트는 있었죠.
セイラム王国の血筋は私が守る。
그렇습니다. 오, 갑자기 뭐지? 그 엔야랑 그 다음에 페라키아가 죽고 나니까 게임이 갑자기 흥미가 확 식어지는데?
セ ブリークのために。
일단 페라키아가 오래 살아남으면서 약팔이를 해줘야지 우리 눈이 즐거웠을 텐데, 일단은 지금 엄청나게 평범한 경기가 돼버렸습니다.
지금 이 조합은 한국 서버에서도 지금 볼 수 있는 조합이잖아.
セイラム王国の血筋は私が守る。
그리고 왼쪽은 얘 빼고 볼 수 있는 조합이고, 일단은 왼쪽은 힐러가 있는 상황이고 오른쪽 분 같은 경우는 힐러가 없죠. 대신 공격. 와, 대신 공격한다.
亀に泥を塗るわけには。
그것 때문에 와우,
私を侮らないでほしいですわ。
대박이군요. 세다 세다 세다.
私の言葉は剣 気の 断
블랙홀. 지금 힐러가 없다 보니까 이게 좀, 와, 근데 데미지도 엄청 센데? 오, 시계야, 시계, 시계, 시계.
り。無礼者、騎士の忠誠を軽んじるな。
시계. 그 다음에 자객의 활을 끼고 있고 그냥 얘를 잡으려는 것 같습니다.
無礼者、騎士の忠誠を軽んじるな。
이게 그것 때문에 본체 타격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
亀 に泥を塗るわけには。
그러니까 얘가 그 적을 공격하고 나면은 그 적군한테 어떤 디버프를 묻히게 되거든요. 그 디버프를 가지고 있으면 얘 아마 각성기 효과인가? 누구 효과가 그 본체 타격으로 바뀐다, 뭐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크리스티아네가 아무것도 못하고, 아니 너무 쉽게 죽어버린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.
無礼者、騎士の忠誠を軽んじる な。亀に泥を塗るわけには。セイラム王国の血筋は 私が守る。
너무 어렵죠, 여러분들? 랑그릿사?
秩序をかき消せ。
일단은 그래도 범위딜로, 오, 근데 시계가 계속 뜨고 있기 때문에 범위딜이 아주 강력한 상황이죠.
混沌と
오, 근데 재행동, 얘는 그 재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. 쿨타임 2턴이긴 한데 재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연속해서 블랙홀 두 방을 때렸지만은 아무래도 편물자를 끼고 있다 보니까 데미지가 좀 시원찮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, 근데 오른쪽 분이 다 침묵에 걸렸기 때문에 힐팡인가?
水晶よ、帝 国の敵を倒すのです。消滅の時だ。
힐팡이? 힐팡이가 아니었고 편물자이기 때문에 디버프를 풀어주지 못했다라는 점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. 일단 각성자한테 또 공격을 받으면은 죽을 거고, 또 그러면은 그 저주를 걸 거 아니에요? 저주를 걸면은 또 편물자를 왼쪽 분이 끼고 있기 때문에 디버프가 상당히 매섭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또 편물자고, 지금 편물자를 낀 마법사 두 명이 지금 적군의 스킬 자체, 그다음에 디버프를 그냥 디버프 지옥을 선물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네요.
水晶よ、帝国 の敵を倒す のです。
스킬을 쓸 수가 없어. 편물자가 사기인 게 침묵에 걸리게 되면은 그거잖아. 또 그 뭐야, 2턴 동안 지속이거든요. 2턴 동안 지속이다 보니까 아, 이거 뭐 고통스러운데요.
私の言葉 は剣気の断り。
너무 이거 17,000. 각성자가 전용 장비를 끼게 되면은 저주를 가지고 있는 대상하고 전투를 하게 되면은 공격력이 또 플러스 15%, 그러니까 지능도 플러스 15% 같이 증가하다 보니까 정신줄을 못 차리고 있네요.
混沌とダメ。シュプリークはここで終わるわけに。
편물자 캐리인데 사실.